마태복음 십칠 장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엿새 후에 베드로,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제자들이 듣고 <clears throat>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clears throat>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까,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예, 오늘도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충만하신 은혜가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가지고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우리는 예수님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합니다. 실제로 성경에서 말하는 어떤 사건이나 성경에 나오는 그 내용들은 우리가 수없이 듣고 또 보고 어, 그럼으로 인해서 어, 잘 알고 있는 내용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죠? 뭐 물론 그 중에서는 우리가 읽다 보면 뭐 저도 한 번씩 그럴 때가 있는데, 아, 성경에 이런 내용도 있구나, 성경에 이것이 이렇게 표현되어 있구나, 이런 것들 때문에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죠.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의 상당 부분을 우리는 잘 알고 있어요. 신앙생활을 좀 했고 또 교회를 오래 좀 다닌 사람들은 뭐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지 성경의 내용을 많이 듣고 또 많이 보고 그렇게 해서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가 그것이 신앙생활의 전부가 아니죠. 물론 그것도 어, 일부분을 차지하기는 있지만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것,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순종이라고 가르칩니다. 그죠? 순종. 우리가 열 마디를 알고 있으면 그것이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죠? 그 열 마디 가운데서 한 마디라도 우리가 그 명령하신, 그 말씀하신 것을, 그 알고 있는 것을 그대로 행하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행동이 없으면 절대 열매가 나타날 수가 없습니다. 그 결과가 이루어질 수가 없죠. 시작한 것이 없는데 결과가 어떻게 나올 수 있겠어요? 우리가 신앙생활을 그냥 머릿속에 알고 있는 것으로 신앙생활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굉장히 위험한 착각입니다. 스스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또 듣고 뭐 보고 이랬기 때문에 그 내가 예수님을 믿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런데 행동을 하지 않음으로 인해서 그 내가 알고 있고 그 뭐 듣, 듣고 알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을 실제로 내 삶 가운데 적용이 되지 않고 있다라는 면에서 굉장히 위험한 오해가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에는 우리가 잘 아는 그 변화산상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죠? 예수님께서는 따로 제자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한번 묵상을 해봐야 되는 것이, 예수님께서는 왜 열두 명의 제자 가운데서 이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갔을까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다 그랬죠. 따로. 이게 그 별도로 은밀하게 이렇게 좀 데리고 갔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이, 이 따로라는 이 말의 그 의미를 실제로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신 것으로 이렇게 연결시켜 보면 구 절 말씀에 나오는 말씀과 연결이 될 수 있죠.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그러니까 그 우리가 눈으로 보고 또 귀로 듣고 하는 것들이 전부가 아닌 게 많잖아요. 그죠? 우리가 오해하고 착각하고 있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요, 단편적으로 보거나 이렇게 전체를 볼 수가 없죠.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단편적으로 보거나 또는 내가 원하는, 우리가 지금까지 수없이 이야기를 나눴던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만 봅니다. 그런 관점으로만 해석을 하고 또 그런 관점으로만 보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이런 그 영광스러운 변화의 그 모습을 보고서 어, 많은 준비되지 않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주님과의 그 밀접한 관계가 제대로 잘 형성되지 않는 사람은 굉장히 오해를 하게 된다는 거죠. 심지어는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에 있었던 이 세 명의 제자들, 이 제자들조차 오해를 하지 않습니까? 이런 점에서 예수님께서 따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왔어요. 그나마 그 가운데서 이 변화산상에 일어난 예수님의 영광을 차후에라도 특별히 오해 없이 전달해 줄 그런 대상으로 예수님은 이 세 명의 제자를 선택했을 거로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신 것 외에 우리가 짐작하거나 우리가 또 자기중심적으로 해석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올바른 그런 신앙의 모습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세 명의 제자만 데리고 왔다라는 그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묵상해 볼 수 있는 게 뭐냐면 엿새 후에라는 거예요. 엿새 후에. 뭐 이 육이라는 숫자는 사실 그 인간의 숫자, 뭐 육육육이라고 할 때는 짐승의 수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그죠? 이 육이라는 숫자는요, 이 그 인간의 숫자예요. 그 칠 일째 안식 하나님의 숫자가 되는 것이고, 어, 육 일째 천지가 창조될 때에 육 일째 무엇이 창조됐습니까? 사람이 창조됐죠. 사람. 그죠? 그러니까 이 육이라는 숫자는요, 인간들의 어떤 그런 관점과 연결될 때에 육이라는 숫자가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이후에 이 육이라는 숫자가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칠이라는 그 하나님의 숫자, 하나님의 날이 오죠. 그러니까 그 바로 윗부분에 보면 예수님께서 이십사 절에 그 십육 장 우리 어제 살펴봤던 그 말씀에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다 라는 이 십자가의 수난 예고, 이 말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난 다음에 그것을 가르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이제 그 이십칠 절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라는 이 말씀, 왕권을 가지고 온 것을 볼 자들이 있을 것이다 라는 이 말씀들을 하고 난 다음에 이제 육이라는 엿새 후에 라는 이 숫자, 이 날짜, 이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묵상해 보면.
결국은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 그 고난과 그 죽음, 그것과 부활하시고 영광 가운데서 심판하실 그 모든 것들이 우리가 인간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볼 때에 이것에 대해서 올바른 이해를 할 수 없는 거예요. 오직 우리가 믿음의 눈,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그런 방식으로 접근할 때에 이것은 우리들에게 있어서 너무나 놀라운 그런 전혀 다른 세상을 발견하게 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이런 점에서 우리가 엿새라는 숫자와 또 이 세 명의 제자만 따로 은밀하게 부르셔서 이 변화산상에 일어난 일들을 보여주셨다라는 것은 매우 의미 있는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변화산상에 그들을 데리고 가셔서 거기에서 뭐 이 산이 따로 높은 산이라는 것을 볼 때에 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이 지방에 가까운 헤르몬 산이라고 그렇게 추측을 한다고 해요. 근데 이 산으로 이제 이들을 데리고 가서 변형되신 모습이 보여주십니다. 그죠? 이 절에 보니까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이 변형되다라는 말은요, 그저 단순히 뭐 굉장히 그 빛이 나거나 뭐 어떤 그 희어졌거나 하얀색이 됐거나 뭐 이런 모습을 말하는 게 아니고요. 이 단어의 원래 뜻은 뭐냐면 이탈해서 넘어가져 버린, 그러니까 전혀 다른 것으로, 그러니까 여기 있었던 어떤 본질에서 완전히 이탈해서 전혀 다른 새로운 것으로 넘어가 버린 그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의 눈으로 보고 판단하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관점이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보기에 막 빛이 나고 막 영광스럽고 이렇게 해서 예수님의 그 변화된 상태를 이해할 수 없는 겁니다. 그것은 오직 완전히 새로운 것들을 경험하거나 깨닫거나 그런 관점으로 보지 않으면 알 수 없는 거예요. 이들의 눈에 비친 것은 그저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옷이 빛과 같이 희어진 모습만 봤겠죠. 그리고 이들의 눈에 모세와 엘리야가 보였습니다. 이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함께 말하는 것을 봤는데, 모세와 엘리야는 왜 이들에게 그 이들과의 어떤 대면하는 모습처럼 보여지지 않았을까라는 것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겠죠. 모세와 엘리야가 그 자리에 같이 있었다면 여러분 이 세 명의 제자들에게 어떤 얼굴을 이렇게 서로 마주 본다든가 이런 모습이 있을 수 있잖아요. 예수님 그러셨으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들은 전혀 다른 세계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제자들에게 지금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는 점이죠. 그것은 이 제자들이 지금 현재의 어떤 모습과 현재의 세상에서 이 모세와 엘리야와 그 관계 형성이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될 수 없다라는 거죠.
그저 그들의 눈에는 소망이 되어지는 어떤 그런 전혀 다른 세상의 모습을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들이 이제 그런 것들을 보고 보면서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그렇게 짓겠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오해이죠. 오해. 이들은 눈에 보이는 이 영광스러움을 바라보면서 여기가 좋습니다. 그냥 여기에 머물러 있고 싶습니다. 물론 이것은요, 긍정적인 의미도 포함되어 있는 거죠. 맞, 있는 거는 맞죠. 그죠? 우리가 하나님 나라보다도 더 좋은 것이 어떻게 있어요? 그죠? 여기가 바로 하나님의 나라죠. 그 어디나 천국. 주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형성되어지면 그 어디나 천국이에요. 그런데 이제 그곳에 머물러 있고 싶은 그런 어떤 마음, 이것은요, 당연히 느낄 수 있는 마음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올바른 믿음의 눈을 가지고 올바른 관점을 가지고 이것을 생각하거나 묵상하고 바라보지 않으면 오해하는 겁니다. 여기에 머물러 있는 것이, 이 머물러 있다라는 것은요, 여기에 있는 것이 좋다라는 이 말은 지속성을 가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계속 여기 있고 싶다라는 거예요. 우리도 그럴 때가 있잖아요. 그죠? 아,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 흔히 그런 이야기를 하죠. 어, 정말 힘든 날이 있을 때 그때 우리가 밤에 잠자리에 들면서 다 눈을 감고 내가 이 잠을 자면 내일 아침이 오는 것이 두렵다. 그냥 이 긴 밤, 그냥 내가 잠자리에 들어서 아무것도 모른 채 잠이 들어서 그냥 이렇게 계속 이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그러나 현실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아침에 눈을 뜨게 되면 현실에 우리에 부딪히는 그런 모든 문제들을 다시 맞닥뜨리게 됩니다. 어, 조금 뭐 그 어떤 상황이나 이런 것들은 다를 수 있지만 이 베드로가 이야기한 것이 그것과 비슷한 것, 것 같아요. 그죠? 뭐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 이런 것도 다 좋지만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이 놀라운 이 광경을 나는 계속 따라가고 싶다. 이걸 계속 유지하고 싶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의 관점은요, 다른 것이었어요. 그죠? 지금 여기에서 너네들이 이걸 보고 깨달을 수 있는 건 딱 한 가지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오 절에 보니까 이 베드로가 이런 이야기를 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 압도되는 거죠. 이 분위기에, 이 엄청난 분위기에 압도되면서 그 천둥과 같은 소리가 들려집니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여러분, 이 말을 어디서 들어본 것 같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난 다음에 물을 밖으로 나오셨을 때 그때 하늘에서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때 내 사랑하는 자, 내 아들이다 라고 하나님, 성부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예, 고지하지 않습니까? 알려주지 않습니까?
그런 장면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이들이 이 변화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보면서 이들이 깨달아야 할 것은요, 오직 한 가지밖에 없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그가 참된 주님께서 약속하신, 하나님이 보내주심하 약속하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가 바로 신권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권한을 가지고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 성자 예수 그리스도이시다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에게 은혜가 내려지게 됩니다. 우리가 은혜가 내려지면요, 그게 너무 우리가 어떤 뭐랄까요, 카타르시스를 느끼면서 그 속에서 이 황홀경에 빠지게 되는, 그래서 그것들을 마치 우리가 세상과 동떨어진 것처럼 그렇게 우리의 신앙생활을 가져가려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그, 그 저기가 수도사들이 많았다 그러죠. 그러니까 혼자 막 절벽 꼭대기 같은데, 절벽 끝 같은데 이런 데 가가지고요, 혼자 거기서 이렇게 돌을 닦으면서 지내는 그런 소위 그리스도인들이 많았었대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니라는 거죠. 이 땅에서 그리스도께서 내 십자가를 지고 나를, 나를 따르라라고 말하, 말하, 말씀하신 바로 위에 나오는 십육 장 이십사 절 그 말씀이 우리들에게 적용되어져야 되는 겁니다. 이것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냐면 내가 믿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권한을 가지고 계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다. 그분이 바로 우리를 구원하실 메시아이시다라는 사실을 확증하기 위해서 이 변화산상의 역사를 보여주신 거예요. 이걸 이해하지 못할 때에는 여기가 조싸온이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밖에는 할 말이 없는 겁니다. 이들이 정말 주님이 원하는 삶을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례를 받고 예수님께서 물 밖으로 나오셨을 때에 하늘에서 들려지는 그 말씀, 내 사랑하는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다 라는 이 소리, 여기에 오늘 본문에는요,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이 말이 덧붙여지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르게 믿는 믿음은 뭐냐면요, 예수님의 그 어떤 황홀경 그것들을 내가 마음속에 생각하고 나 혼자 좋아서 막 이루고 있는 그것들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기가 조싸온이라는 말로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 믿음의 삶을 행동으로 옮겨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며 많은 자들을 구원하는 그런 도구로 우리가 쓰임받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교회를 모으는 사람, 신앙생활 하는 사람들은요, 자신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자신들의 주된 목적이 되는 겁니다. 마치 이들 제자들과 마찬가지로 여기가 좋사오니 좋은 것이 그저 보여지면, 빛나고 황홀하고 이런 것이 보여지면 그것이 신앙의 끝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것이 신앙에 내가 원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말한 것은요, 결국 뭐에 불과한 것이냐면 나는 좋은 사람들을 내가 좋아하는 배경, 빛나 보이고 뭔가 멋져 보이고 이런 곳에 계속 머물러 살고 싶다라는 욕구에 불과한 거예요. 이걸 알아야 돼요. 우리가 황홀경을 충분히 느낄 수 있죠. 예? 주님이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면 여러분, 이 베드로가 느꼈던 그 황홀한 심경, 이것을 우리도 느끼지 않습니까? 그것은 결코 나쁜 것이 아니에요. 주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은혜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은요, 우리가 하나님의 그 나라에 온전히 불려갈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땅에 살도록 하신 것은 뭐냐면 거기에 머물러 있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주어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을 사는 겁니다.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그런 삶을 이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소리가 나면서 메시아가 누구냐? 지금 너희들이 믿고 있는 자가 바로 내 사랑하는 아들로 내 기뻐하는 자, 그 메시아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다시 확증시키고 난 다음에 뭐예요? 그의 말을 들으라 라는 말씀으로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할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다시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됩니다. 모세와 엘리야, 빛나는 어떤 이런 것들이 아니라 이 소리가 들림으로 인해서 제자들이 그 압도되는 위험에 엎드려서 심히 두려워하게 되죠. 그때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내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하시니까 이들이 이제 이렇게 보죠. 팔 절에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모세와 엘리야가 지금 현재 우리의 삶에 여러분 보여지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까? 우리가 바라보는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분을 정말 경외심을 가지고 압도되는 마음으로 우리가 엎드릴 때에 그분이 우리에게 하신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지 않겠어요? 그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빛나는 영광, 황홀경에 빠져있는 그 모든 것들을 이제 너는 내려놓고 그것들을 사람들한테 말하지 말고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것을 지고 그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다라고 말씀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이제 내가 정말 십자가를 지고 가서 그것을 죽고 그리고 부활하고 난 다음까지는 아무에게도 이것을 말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의 십자가를 온전히 알지 못하면요, 그리스도의 영광의 부활, 그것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건너뛰려고 하는 거예요. 내 인생에 늘 부활이 있기를 원하는 겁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부활을 소망하고 내 인생에 늘 부활이 있기를 소원하죠. 그러나 여러분, 그 부활은 반드시 십자가를 통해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을 알아야 돼요. 네? 그래서 사람들이 맨날 황홀경, 좋은 것, 나한테 뭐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이것만 쫓는 사람들은 엘리야가 와도, 예? 모른다는 거예요. 오해한다는 거죠. 세례 요한이 엘리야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시면서 엘리야가 그렇게 왔는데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십이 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을 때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임의로 대우하였도다. 이 임의로 대우했다라는 이 단어의 원래 뜻이 뭐냐면요, 자신의 욕구에 따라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행동했다, 그런 뜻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은요, 오해하면서 하면 굉장히 위험해지는 거예요. 어떤 면에서는요, 믿지 않는 것과 같을 수 있어요. 결국 결과론적에서는 우리가 올바른 길을 가야 하는데 엉뚱한 길로 가는 것이 돼버립니까? 그래서 정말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주님이 주신 그 은혜에 머물러 가지고 막 그 속에서 내가 기쁨을 느끼고 즐거움을 느끼고 이런 것들이 나의 삶의 주가 된, 그래서 그것에 계속 머물러 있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들, 내가 좋아하는 배경, 빛나 보이는 것, 이런 것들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는 신앙생활은 결코 올바른 신앙생활이 될 수 없는, 잘못되면 오해하는 신앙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우리가 올바르게 이해하고 참된 신앙의 길을 가는 것, 그것은 뭐냐면 그 빛나는 영광을 향해 가는 십자가를 지고 가는 삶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배우고 깨닫고 실천하는 것. 그래서 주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듣고 주님을 바라보고 가는 삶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잘못된 이 신앙을 오해하는 삶을 살지 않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반드시 주님을 향해 있으십시오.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지금 현재의 삶에 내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십자가와 부활의 의미가, 이 두 가지 의미가 공평하게 내 삶에 어떻게 이루어지게 되는지 그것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 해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